어, 아까 왼팔 스윙 이제 찍으면서 이제 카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 제 이제 카페 들어오시면은 왼팔 스윙 게시판이 있고 습관을 못 고치는 분들을 위한 게시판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왼팔 스윙은 이제 순서별로 제가 아, 이렇게 연습하면 좋겠다 싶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렇게 계속 나갈 거고, 오른팔 이거 몸통 스윙은 이미 구력이 쌓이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레슨을 보고 연습을 했는데 제 갑자기 왼팔을 쓰라니까 못하겠다 나는 그러시는 분들이 조그만한 팁을 얻어서 조금이라도 스윙이 바뀌어지면 그래도 재밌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제가 이때까지 사 년 넘게 했던 그냥 제가 알아냈던 팁들, 그런 것들을 좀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왜 이때까지 올려놓은 동영상을 저도 못 찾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그래서 좀 정리해서 올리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사 년 넘게 오른쪽 몸통으로 하면서 오른쪽으로 하면서 그런 알아냈던 팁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하나씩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제일 좋은 팁은 제가 뭐 보면 알겠죠? 네, 제 유튜브에서 뭐 리플이라든지 뭐 구독자 수, 뭐 조회수나 이런 거 보면은 아 도움이 되는 별로 많거, 도움이 되는 게 많거든요. 네, 조회수도 많고 리플도 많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일단은 가장 먼저 가장 제일 좋은 팁은 그냥 습관 안 바꾸고 지금 현 상태에서 그냥 뭐 하나 팁 하나를 딱 들여서 그 동작 하나를 하면 뭔가 달라지는 그 제일 좋은 팁이 왼발 뒤꿈, 왼발 뒤꿈치를 드는 거예요. 왼발 뒤꿈치. 스윙을 하면서 왼발 뒤꿈치를 한번 딱 들어주시면 정말 특히 슬라이스 나는 사람한테는 정말 좋습니다. 훅 나는 사람한테도 좋고. 예. 그래 어쨌든 왜 근데 그 동영상이 지금, 지금 예전에 찍은 거라서 저도 한번 다시 봐야 되는데 정확하게 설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렇게 하라고 했는지 정확하게 설명. 근데 제가 이제 팁에 대해서는 그걸 왜 하는지 정확하게 제가 제 느낌에 대한 설명을 이제 부가적으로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이게 스윙을 하면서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을 하고 보통 몸통을 이렇게 돌리면서 힙을 열어주면서 여기서 릴리즈를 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이 뭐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트러블을 달고 살고 슬라이스가 나고 훅이 나고 공이 똑바로 안 가는 막 구질이 이상해진다고 생각하냐면, 저는 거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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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구 퍼센트 팔이 아닌, 아, 몸통을 쓰는, 슬라이스는 몸통을 쓰는 사람, 몸통을 쓰는 사람, 몸통을 쓰는 사람들은 정말 이 릴리즈라든지 클럽 통과나 이런 거를 전혀 모른 채 몸통으로만 그냥 갖다 날리는 이런 스윙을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스윙을 하면은 대부분이 또 이제 어디 어디든 가서 누구한테 배우든 이 이렇게 몸통으로 그냥 갖다 밀고 세게 치고 거리 내려고 몸통으로 이렇게 치는 사람들은 어디 가서 어떤 뭐 어디 가서 어떻게 배우든 제일 먼저 듣는 소리가 힘 빼라는 소리입니다. 힘 빼라, 힘 빼라, 힘 빼라. 뭐 그래서 많이 하죠. 왜냐면 힘 잔뜩 주고 거리 내려고 그래. 몸으로 그냥 아 몸으로 이렇게 치니까 슬라이스 나고, 그죠? 거리는 안 나고. 그래서 제일 먼저 듣는 소리, 저도 뭐 힘 빼라, 힘 빼라, 힘 빼라, 힘 빼라 뭐 이렇게 많이 들었죠. 옛날에 스크린장에도 뭐 프로님들이 있을 때는 힘 빼라, 힘 빼라 소리를 많이 들었으니까. 예. 근데 이 몸으로 거리를 보내려는 사람은 힘을 못 뺍니다, 절대. 왜냐면 힘 빼면 거리가 안 나는데. 예, 그죠? 그래서 힘을 빼는 방법이라든지 힘을 어떻게 왜 빼야 거리가 나고 왜 빼야 좋고 하는지를 이게 알려, 알려주면 좋은데 그냥 힘 빼라는 소리를 많이 하죠. 예, 힘을 빼는 요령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힘 빼면 다 뭔가 거리라든지 그게 더 난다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저는 저도 예전에 이제 막 오랜 기간 힘 빼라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지만 힘을 빼면 정말 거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힘을 빼는, 그 지금 생각하면 힘 빼는 요령을 모르는데 그 요령을 알기도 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몸으로 갖다 밀어서 몸으로 치고 슬라이스가 나고 거리 안 나는, 자기는 엄청 힘들게 막 때린다고 생각을 해도 드라이버 거리 이백 미터도 안 나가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이백이십, 삼십 정도 미친 듯이 쳐도 더 나가고 싶은데 안 되는 사람한테 가장 좋은 게 몸을 그 레슨에서 보면 벽을 만들라고 하죠. 벽을. 벽을 만들라는 왼쪽 벽. 그죠? 그 벽을 임의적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기가 어, 어마어마한 센스가 있어가지고 아, 뭐 레슨에서 벽을 만들라고 하니까 아, 그러면 나와서 내가 벽 스윙을 하면서 아, 벽을 만들자, 벽! 요렇게 치는 사람 없겠죠. 정말 센스가 좋아도 머리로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돼요. 네, 몸을 움직이는, 저는 몸을, 몸을 가르치는 직업이라서 몸 이론을 알려준다고 그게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론은 정말 그냥 아, 내가 머리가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알게 해주는, 머리가 알게 해주는 거지, 몸이 정작 공은 몸이 치는데 여기서 머리로 어? 벽 만들고 나가라 이렇게 해서 안 나가겠죠. 그죠? 공이. 정작 머리는 이해했으니까 나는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다 듣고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정작 하면은 딱 해서 머리로 생각하는데 몸이 안 움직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고, 왜 나는 다 할 줄 알고 이해를 했는데 안 되니까. 그래서 몸은, 몸이라는 거는 절대 머리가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몸이 그 동작을 이해하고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마어마한 반복이라든지 뭔가 기초적인 거를 많이 반복을 해야 되는데, 또 아마추어들은 그런 걸 또 싫어하죠. 무한 반복, 지겨운 운동. 그러니까 아마추어한테는 뭔가 기초 운동 반복을 이런 걸 해라. 아니면 그냥 마냥 힘 빼라.
아니면 거리 내지 마라. 드라이버는 이백 미터만 똑바로 가는데 너는 왜 이백오십 미터 날리려고 하느냐. 이런 말보다는 그냥 동작 하나를 추, 추가를 해서 그 동작이 딱 뭔가 이렇게 자기는 뭔가 이때까지 스윙을 하려고 해도 뭔가 그 동작이 맞물려서 더 효과가 있는 걸 하나씩 던져주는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 왼발을 드는 게 뭐냐면 사람이 그래서 이 제가 올린 것 중에 훅 도구파와 몸통파가 있는데 도구, 도구하는 사람들은 그냥 어차피 몸을 잘 안 돌려요. 이걸 도구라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갖다 패는 사람들은 몸을 만원이 안 돌리고 그냥 오른손만 감았기 때문에 왼, 왼발 뒤꿈치를 돌아도 어쨌든 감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제 몸통 스윙이라고 이렇게 배우는 이렇게 해서 이게 백스윙으로 발전을 해서 풀스윙까지도 몸으로 이렇게 치는 사람들은 몸을 무조건 안 돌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게 중요하냐면 클럽은 무조건, 그냥 무조건까지는 아니겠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탕 이런 식으로 치기도 하니까 페이드를 낼 때는. 근데 일단은 몸을 돌리는 사람은 무조건 몸이 돌아가기 전에 클럽이 통과를 해야 돼요. 클럽이 몸이 돌기 전에 통과를 하고 그 다음에 몸을 돌려야 되는데 이게 몸을 계속 돌릴 수 있으면은 한없이 돌아가서 언제나 클럽은 뒤에 쳐져 있어요. 그렇다고 여기서 그 빠른 스윙에서 아, 내가 클럽이 통과해야 되니까 클럽이 통과해라 이렇게 못합니다. 그냥 일단 공 맞추기 바쁘니까. 그러니까 내가 뭔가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기본 연습을 안 해도 몸이 못 가게 만들고 클럽을 통과시키게 만들면 되거든요. 그게 제일 좋은 게 왼발 뒤꿈치를 딱 드는 거예요. 예. 그러면 내가 몸을 돌리려고 해도 왼발 뒤꿈치를 딱 드는 순간 몸이 더 이상 안 돌아가요. 예. 저도 뭐 몸을 이렇게 제자리에서 뭐 몇 바퀴는 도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내가 몸을 뒤꿈치를 안 들면 마음껏 이렇게 돌릴 수 있는데 순간적으로 왼발 뒤꿈치를 딱 들면 어? 마음이 막히거든요. 예. 막혀요. 그 다음에 못 돌아요. 예. 그래서 막히는 순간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내가 몸을 마음껏 돌릴 때는 항상 클럽이 뒤에서 쳐져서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계속 돌면 계속 뒤에 쳐져 있죠. 그죠? 예. 그러면 언제나 클럽은 뒤에 쳐져 있으니까 내가 앞으로 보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몸을 이렇게 돌리면. 그래서 이렇게 스윙을 몸으로 돌리면 쳐져 있는데 순간적으로 내가 빠르게 몸을 돌리려고 해도 왼발 뒤꿈치를 딱 들면 클럽이 이렇게 통과를 해요. 원심력 때문에. 원심력과 관성 때문에 내가 여기서 왼발 뒤꿈치를 들면서 내가 잡으면, 잡을, 잡는 게 더 힘들어요, 이걸.
여기 스윙을 딱 하는데 왼발 뒤꿈치를 들면서 이걸 잡으려면 아야 아픕니다. 굉장히 아파요. 어마어마한 이게 원심력이라든지 관성이라든지 그 생긴 힘을 자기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잡는 힘이 더 힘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왼발 뒤꿈치를 들면 자연적으로 몸이 막히고 클럽이 이렇게 통과를 해요. 네. 그 효과가 제일 이 왼발 뒤꿈치를 주는 게 좋아서 제 유튜브 영상 중에 굉장히 뭐 이 리플 보면 알겠죠? 이것 때문에 뭐 거리가 늘었다, 방향성이 좋아졌다 그런 거 저는 보면 아는데 이게 제일 효과가 있다. 일반 사람들한테. 아까 말한 습관을 고치기 어려운, 왼손 스윙으로 하기 어려운, 나는 하, 그런 거 너무 어렵고 그냥 팁 하나만 알려줘. 그렇게 해서 나는 그냥 조금이라도 잘 되고 싶어. 그렇게 하는 실은 그렇게 이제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게 스윙하면서 왼발 뒤꿈치만 딱 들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의미냐? 그냥 대부분이 이제 몸으로 갖다 돌리죠. 이렇게 해서 몸으로 이렇게 치죠. 그럼 가다가 슬라이스가 이렇게 납니다. 어, 잘 맞았네요. <laughs> 막 쳤는데 페어웨이 갔네요. 이렇게 잘 맞으면 어, 잘 맞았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내가 이제 거리를 더 보낸다. 나는 이제 잘 가. 거리를 더 보낸다. 몸을 더 돌려요. 이렇게 더 돌려요. 그러면 이제 와, 오른쪽으로 가죠. 볼이 관광을 하기 시작합니다. 남의 홀로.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이제 이렇게 치면은 오비가 나고 하니까 주변에서 특히 프로님들보다 주변에 있는 아마추어들이 더 뭐라고 해요. 자기보다 구력이 일 년이라도 몇 개월이라도 오랜 사람, 넌 힘 빼라, 넌 힘 빼라. 친구가 더 뭐라 잔소리를 더 하죠. 그죠? 보통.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몸을 이제 계속 돌리는 사람이 왼발 뒤꿈치를 딱 쓰면은 내가 아, 세게 쳐도 돼. 무조건 세게 쳐도 돼요. 마음껏 세게 치세요. 살살 치고 힘 빼라는 소리 아닙니다. 뭐 이백오십 미터, 이백삼십 미터 날리서 이백오십 미터 날리려고 하세요. 근데 그 날리려고 하면서 왼발 뒤꿈치만 진짜 딱 요렇게 많이 드세요. 살짝 들면 이게 효과가 없어요. 많이 완전히 몸이 들릴 정도로 그렇게 치면은 내가 힘을 주고 몸을 마음껏 돌리면서 치는데 몸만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러면 나는 몸은 별로 안 통과했는데 클럽은 이미 뒤에 가 있어요. 그죠? 요렇게 돼 있는. 그래 똑바로 가죠 지금 완전히. 그죠? 방향성이. 네. 그래서 이 효과 때문에 방향성도 좋아지고 슬라이스 나는 사람들이 방향성도 좋아지지만 클럽이 쑥 통과를 하고 결국 이 헤드가 클럽이 공을 맞추는 거지 사람 몸이 맞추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탕 이렇게 통과를 해야 되는데 통과를 못 시키니까 내가 이 클럽이 공을 못 맞, 헤드가 공을 맞추는 힘이 작아서 거리가 안 나고 슬라이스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제일 좋아요. 이미 이걸 제가 처음 올리는 것도 아니고 예전에 올려놓은 동영상에 이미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이 팁을 따라 해보고 조-, 정말 한순, 순식간에 어떤 동영상을 뒤지고 어떤 레슨을 뒤지고 해도 못 고쳤는데, 요 왼발 뒤꿈치 하나 들고 거리가 뭐 이백 미터 가는 사람이 이백사십 미터, 오십 미터 갔다고 막 찍었다고 뭐 저 와가지고 저한테 뭐, 뭐 리플도 남겨주시고 아니면 밴드 만드니까 와가지고 다 그 후, 뭐 제 동영상 본 거를 막 알려주시더라고요. 아, 이것 때문에 정말 거리가. 그리고 서울에 밴드 찾아가서도 얘기하는 게 요 뒷발, 왼발 뒤꿈치 드는 것 때문에 완전히 바뀌어서 그때부터 팬이 돼가지고 뭐, 뭐 밴드도 오시고 그 다음에 번개도 오시고 하셨다면서. 그래서 이 팁이 제일 좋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팁이 스윙하면서 그냥 왼발 뒤꿈치만 딱 떼세요. 아니면은 뒤로 드는 방법이 있고 이 왼발 뒤꿈치를 뒤로 빼는 방법도 있어요. 예. 여기서 왼발 뒤꿈치를 딱 드는 방법도 있고 왼발 뒤꿈치를 뒤로 빼는 방법도 있어요. 예. 그래서 뒤로 빼면은 드는 거나 뒤로 빼는 거나 똑같습니다. 빼면은 뒤로 빼도 어차피 빼는 순간 몸을 못 돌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뒤꿈치를 들어도 내가 몸을 못 돌리고 뒤꿈치를 여기 왼발 뒤로 탁 빼도 못 돌립니다. 그래서 장타 선수들이 굉장히 딱 치는 순간에 이 왼발이 뒤로 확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장타 선수도 있겠지만 패트릭 리드가 이렇게 치는 선수거든요. 패트릭 리드가 보면 패트릭 리드 검색해 보세요. 그다음 여기서 치면서 왼발이 뒤로 이렇게 싹 빠지는 선수예요. 어, 방향성 굉장히 좋죠. 슬라이스 안 나고. 그리고 살살 쳤는데 거리가 뭐 이백사십 캐리 찍었으니까. 네. 오, 요 드라이버 간만에 쳤는데 어, 좋네요. 어, 아담스 건데 이거 이제, 이제 따, 다른 사람 밴드분 회원 품에 돌아가는데 옛날에는 오, 다시 마니까 좋네요. 광고 아닙니다. 그냥 간만에 쳐서 간만에 이거 이제 분양한다고 꺼내가지고 간만에 쳤는데 좋네요. 다시 그래서 왼발을 들어도 되고 뒤로 빼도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 왼발 축으로 몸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오른발 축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중심이 오면은 왼발 축을 기준으로 몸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 왼발 축을 돌아가는 이 왼발 축을 못 돌아가게 동작을 취하면 됩니다. 뒤꿈치를 들면 어 이게 안 돌아가죠. 그죠? 아니면 돌리려고 하는데 뒷발을 툭 빼면 어 또 못 돌아가죠. 이게 효과입니다. 내가 몸이 돌아가는 거를 막으면서 여기서 스윙을 하면서 내가 그냥 몸을 이렇게 돌리는데 내가 뒤꿈치를 딱 들면 몸이 돌아가다 막히니까 어? 팔이 지나가서 그냥 관성 때문에 저기까지 지나가고 클럽이 통과를 하겠죠. 다음 또 마찬가지 백스윙을 하고 내가 몸을 막 돌리려고 하는데 뒷발을 빼면 마찬가지 어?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래서 내가 팔이랑 몸통을 돌리는 힘도 많이 뭐 몸통을 돌리는 힘도 거리를 보내는 데 좋은데 몸통을 돌려서 거리를 보내는 거는 여기까지가 딱 몸통을 쓰는 겁니다. 여기서 몸만 마냥 돌리는 게 아니에요. 물론 팔을 통과시키면서 몸을 돌리면 거리가 나겠지만 팔을 통과 못 시키면서 몸만 돌린다고 거리가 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와서 여기서 팔과 클럽이 통과를 딱 하는 이게 거리를 내고 방향성을 좋게 만드니까 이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왼발 뒤꿈치를 들던지 아니면 뒤로 잡아 빼든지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아, 세 개를 보여. 먼저 이걸 안 하고 몸만 돌렸을 때 왼발 축으로 몸만 잔뜩 돌렸을 때의 스윙은 그냥 몸만 이렇게 돌리죠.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거리가 어, 그래도 많이 나네요. 이백삼십사 미터 캐리 찍었네요. 그래서 저는 몸 돌리는 게 빨라가지고. 어쨌든 슬라이스는 안 좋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칠 때가 있어요. 오른쪽 dogleg일 때 슬라이스를 내야 되는 홀에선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사 년 넘게 이, 이 동작을 해서 저는 쉽게 해요. 내가 오른쪽 슬라이스다, dogleg이다, 그냥 마음껏 슬라이스 내도 된다. 그러면은 몸만 이렇게 돌리면 되거든요. 어, 오른쪽으로 이 가죠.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구질을. 슬라이스 dogleg 나오면 스크린이나 아니면 필드에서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슬라이스 나고 거리 안 나죠. 그 다음에 제가 왼발 뒤꿈치를 들어볼게요. 스윙을 하면서 탁 들었어요. 미세하게는 안 보이겠지만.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기는 가죠. 그래도 슬라이스가 좀 줄었죠. 오케이. 어이씨, 거리는 안 났네. 공을 잘못 맞췄나봐요. 다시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왼발 뒤꿈치를 좀 많이 들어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요게 화면이 바뀌는 건 잘 갔다는 소리거든요.
Nice, should be in the fairway.
또 바로 가고 왼쪽으로 약간 꺾였네요. 이백사십에 떨어져서 이백오십이 미터, 이백오십삼 미터 갔죠. 그래서 왼발 뒤꿈치를 딱 들어주면 클럽이 탁 통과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왼발 뒤꿈치를 패트릭 리드나 제이미 세들로스키나 장타 선수들처럼 뒤로 확 빼볼게요. 이렇게 미끄러뜨려서.
요렇게. 그럼 또 비슷한 구질이 나오죠? 똑같은 효과입니다. 오케이, 여기에 거리가 좀 더 나네요. 왜냐하면 왼발 뒤꿈치를 들면은 그냥 몸을 막아두는 효과가 있지만 왼발, 왼발을 뒤로 빼면은 팔을 더 세게 보는 효과도 있거든요. 그냥 여기서 팔을 보낼 때 왼발 뒤꿈치를 들면 세게 안 가요. 세게. 근데 왼발을 뒤로 확 빼면 이게 세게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왼발을 뒤로 빼는 게 양쪽 팔을 자기 몸을 통과시켜서 많이 보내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드는 것도 해보고 왼발 뒤꿈치도 빼보고 어쨌든 자기가 가는 구질이라든지 거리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해보시면 정말 이 하나만 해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보니까 요것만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다른 팁들, 다른 것들 그냥 습관 고치기 어려운데 그냥 뭐 동작 하나 추가해서 그냥 바로 바꿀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뭐 카페 들어오셔서 일단 요거 보시고 올라오는 것들도 뭐 관심 기울여 주시고 제가 정리를 해 놓을게요. 이때까지 했던 것들. 그래서 관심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